여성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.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 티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입니다. 오늘은 그 자궁근종 수술 후 수술 후 관리에 대하여 여러분들과 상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궁근종 수술 후 회복기간은 어느 정도인가요?
네, 자궁근종을 제거하면 자궁을 많이 봉합을 하게 되죠. 그 봉합사, 그 봉합한 실들이 다 녹는 게 한 육 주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육 주 지나면 이제 회복 기간이 이제 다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.
퇴원 후 통원치료는 언제 오나요?
네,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 과정으로 일주일 후에, 퇴원 후 일주일 후에 한번 오시고, 그 후에 이제 한 달 정도 지나서 한번 더 와서 다 잘 아물고 있는지 확인하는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.
운동은 언제부터 가능한가요?
네, 수술을 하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걷는 운동을 시작하시고요. 어떤 걷는 운동을 조금 조금씩 운동량을 늘려나가고, 어, 이제 다 아무는 시기 육 주가 지나면 이제 심한 운동, 수영이라든가 아니면 요가 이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.
수술 후 술은 언제부터 먹을 수 있나요?
예, 술을 언제부터 먹을 수 있냐고 묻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던데요. 수술 후 이제 완전히 아무는 기간은 한 육 주 정도 걸리고요. 어, 보통 한 한 달 정도 지나면은 한두 잔 정도, 맥주 한두 잔 정도는 이제 드실 수 있습니다.
수술하고 첫 월경량이 많아졌는데 정상인가요?
네, 수술 후에 월경량이 이제 증가될 수 있고 또 월경 기간이 이제 증가될 수 있습니다. 그, 그 이유는 이제 수술 전에 맞는 주사, 그리고 이제 수술로 인한 스트레스 이런 걸로 인해서 호르몬 균형이 잠시 이제 깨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하지만 이제 두 번째 생리부터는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는 경우가 제일 많으니까, 어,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수술 후 부부관계는 언제부터 가능한가요?
네, 그 수술 바로 직후는 이제 혹시라도 생길 염증의 문제 때문에 일단은 부부관계를 이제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요. 한 달 반 정도 지나면 완전히 아물, 아물기 때문에 그 후로 이제 부부관계 가능하다고 말씀드립니다.
회복을 위해 한약을 복용해도 되나요?
네, 제가 뭐 한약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약의 그 성분이 무엇인지를 제가 알기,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한약을 이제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, 어, 드시라고 말씀을 잘 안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한약보다는 좋은 음식, 어, 그런 거를 이제 많이 드시길 더 권유하고 있습니다.
회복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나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이 따로 있나요?
네, 자궁근종 수술 후에 이제 회복, 근육층이 이제 회복되고 하는 데는 이제 단백질이 아주 주-, 좋습니다. 단백질과 이제 비타민이 많이 든 야채, 그리고 과일, 신선한 과일들을 먹는 게 이제 회복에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그렇게 해를 주는 그런 음식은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 소화 잘 되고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라면, 어, 어떤 거든 드셔도 괜찮습니다.
임신 시도는 언제부터 가능한가요?
예, 그 자궁근종 수술 후에 저희들이 이제 봉합을 여러 개 봉합을 하기 때문에, 어, 삼 개월만 지나면 바로 임신 시도를 하셔도 됩니다. 충분히 이제 다 나은 상태이기 때문에 임신을 하더라도 그 이제 위험성이 없는 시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삼 개월 후부터 임신 시도를 하셔도 됩니다.
해외 거주 중인데 퇴원 후 비행기는 바로 탈 수 있나요?
네, 대개 그 실밥을 풀고 그 다음, 그 다음 날쯤 되면 이제 태-, 비행기를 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지만 이제 너무 먼 곳, 뭐 미국이라든가 유럽 쪽은 그래도 오랜 기간, 장기간 이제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적어도 이제 퇴원 후에 한 일주일 정도는 더 있다가, 어, 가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생각보다 우리 교포들이 많잖아요. 그죠? 그런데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총 한 이 주 정도를 잡고, 어, 이렇게 한국에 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자궁근종 수술 후 관리에 대하여 여러분과 알아보았습니다. 궁금증이 좀 해소되었나요? 산부인과 의사가 된 걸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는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